네, 자기소개해 주세요.
저는 인하공업전문대학교에 합격한 임채영입니다.
학원은 언제부터 다니기 시작했나요?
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상담을 왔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사월 달부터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
네, 항공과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점 있었나요?
어, 항공과를 준비하면서 사람들 앞에 서는 게 가장 두려웠는데 면접을 준비하면서 많이 나아진 것 같습니다.
네, 혹시 면접 질문, 나왔던 면접 질문 말씀해 주세요.
어, 에스엔에스를 많이 사용하는지와 그 이유가 나왔었고 한 단어로 자신을 소개하는 거 나왔었고 마지막 하나는 기억이 안 납니다.
<laughs> 네, 혹시 기억에 남는 면접 에피소드가 있나요?
어, 제가 한 단어로 소개하게 할 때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대표라는 단어를 썼었습니다. 그때 모든 면접관들이 저를 봐주셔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네, 학원을 다니면 좋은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일단 관리를 계속 받을 수 있어서 점점 늘기가 쉽고, 어, 실력이 많이 성장돼서 대학에 붙기도 쉬웠던 것 같습니다.
다른 학원과는 달리 에이비씨 승무원학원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에이비씨 승무학원은 개별적으로 잘 봐주고 소수정예로 인해 한 명씩 잘 봐주기 때문에 실력이 금방 늘 수 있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항공과 준비하는 학생들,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.
처음에는 다 어렵지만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